그랬는데도 안 된답니다. 조금 더, 더 지나면 못하게 되니까 그, 그러기 전에 <laughs> 빨리 하라고. 그리고 제가 어린 시절에 사실은 그 기타를 가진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고요. 그래서 기타를 좀 배우고 싶었는데 그걸 못하다가 몇 년 전에 사, 아, 주민센터에서 몇 개월 배웠어요. 근데 그러다가 여기 내려와서는 거의 손 놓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성탄절 뭐 특송을 해야 된다고 이제 한 두 주 전부터 네, 그러니까 제가 잘 못하더라도 봐주십시오. 네, 제목은 네, 그 홀로 아리랑인데 여기에 이게 성탄과 어울리나 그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저는 성탄의 정말 그 중요한 소원 가운데 하나가 우리 남북이 통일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홀로 아리랑의 내용에는 그 통일의 염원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게 된 노래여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동해바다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도 바람 맞으리 동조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준비, 앵콜곡 준비하셨나요?
깊고 깊은 숲속에 조그만 집을 찾아 그대여 오세요. 새소리에 잠 깨는 새벽엔 따뜻한 커피를 드리죠. 창밖에는 시냇물 흐르는 집을 찾아 그대여 오세요. 달빛 아래 산과들 잠드는 밤이 면 모닥불 피죠. 우리들의 즐거운 이야기 꽃처럼 피어나고 우리들의 뜨거운 사랑은 태양처럼 빛나리. 깊고 깊은 숲속에 조그만 집을 찾아 그대여 오세요. 새소리에 잠 깨는 새벽엔 따뜻한 커피를 드릴게요.
와우. 목사님의 새로운 매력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와.